근데 앞으로 가니까 그냥 끝나네 이거.
트렉터가 125마력에다 집초기가 대형 집초기를 다루려고 그러면 서로 인력으로 한다 그러면 너무 힘듭니다.
만만치가 않죠.
그런데 저희 후방 탈부착기라면은 딱 5초면 된다고 그냥 끼우기만 하면은 들어 올리기만 하면은 탈착이 된 겁니다.
오.
집초기를 탈거한 상태.
와, 그냥 이것만 빼고서 그냥 앞으로 가니까 그냥 끝나네 이거. 끝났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야, 요즘에 지금 공룡알 지금 만드는 거 한참 작업을 하잖아요. 사람들이 이 공룡알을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너무 궁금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농장 근처에 여기 지금 와서 공룡알 오늘 만들어 해갖고, 이게 원래 이름이 곤포 사일리지?
사일리지, 사일리지.
예, 곤포 사일리지인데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는 공룡알처럼 생겼다 그래갖고 어마어마하게 크게 생겼잖아요. 공룡알, 공룡알 그러는데, 오늘 여기에 공룡알 직접 만드는 걸 제가 한번 보여주고, 근데 이 지금 트랙터가 이것도 큰데 이거보다도 훨씬 더 큰 그 기계로 이거를 만들거든요. 트랙터가 크다 보니까 혼자서, 이거는 이름이 뭐죠 이게? 레끼?
레이기.
레이키 집초기라고 하죠.
레기.
집초기.
근데 이거를 탈부착하기가 혼자 하기가 만만치가 않잖아요.
집초기. 네.
아유,
그죠? 이게 둘이 하다 보면 또 둘이 하더라도 잘못하면 다치고 이러는 게 많으니까, 그래서 요 탈부착기를 간단하게, 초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어떻게 써보니까 괜찮아요? 탈부착기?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요.
야, 일단 말이 필요 없어. 먼저 한번 탈부착하는 거 한번 보고 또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콤바인 작업 후에 볏짚을 모아주는 집초기 작업을 하는 건데, 트랙터가 125마력에다 집초기가 대형 집초기를 다루려고 그러면 서로 인력으로 한다 그러면 너무 힘듭니다.
만만치가 않죠.
그런데 후방 탈부착기라면은 딱 5초면 된다고 소비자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딱 갖다 놓고,
예.
그냥 바로 끼우는 거네, 그냥.
예.
예.
이 대형 트랙터와 대형 집초기가 그냥 끼우기만 하면은, 들어 올리기만 하면은 탈착이 된 겁니다.
오.
자, 요거는 이제 탈거 떼는 작업입니다. 트랙터 전진해 주시고요.
한번 앞으로 가보세요, 한번 이게.
앞으로. 자, 이렇게 하면은 집초기가 벌써 달렸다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이거.
불과 5초.
이야. 5초네, 진짜.
네, 5초 작업입니다. 이거 사람이 한다 그러면은 30분 이상 해야 될 작업입니다. 이거는.
맞아, 맞아. 다시 한번 이제 탈부착기. 그냥, 아, 이게 대충 갖다 놔도 맞을 수밖에 없네.
정확하게 안 들어가도 들었다 놨다 한 두세 번만 하면은 지자리를 다 잡습니다.
A자 타협으로다가 돼 있기 때문에 타고 올라가는 스타일이에요. 레일을 타고 올라가듯이.
한번 들었다가 놨다 하면 그냥 맞는다는 게 그게, 아, 이렇게 딱 들면 그냥 맞게끔 돼 있네.
예.
예. 아, 저렇게. 예.
자, 맞았습니다. 이제
아, 대박이다, 이거. 끝이에요, 이게?
예, 끝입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조인트 연결하면 되는 거예요?
위에 이제 조인트 연결하고 유압호스 연결하면은 다 되는 겁니다.
예. 와.
30분 작업해야 될 거 불과 한 5초, 1분 이내에 작업이 끝난 거죠.
요거 한 다시 찍어서 연결하는 거예요.
진짜 이렇게 하니까 한번 잘 안 맞으면 그냥 들었다 놨다 한 두 번 하니까 그냥 바로 맞네요, 이게.
예.
예.
그래서 마무리로 조인트 끼고 유압호스 끼고 안전핀 꽂으면 끝.
예, 여기 안전비 끼고, 유압호스 끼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조인트 끼고, 그냥 그러면 바로 끝나는 거예요, 이게.
예. 예. 바로 작업 들어갈 수가 있죠.
이거 하니까 편리성이 어때요?
오, 작업기를 한번 이렇게 타작업기를 바꾸려 그러면은 한 더 시간씩 시간 걸리고 애먹었는데 지금 이거 탈부착기 있음으로 해서 제 혼자 작업도 해도 충분합니다.
예. 그쵸, 그쵸. 아, 그전에는 이제 이거 했을 때 누가 와서 또 항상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거 하려 그러면은 이런 거는 무거워서 두세 사람이 붙어줘야 되고 어떨 때는 발로 막 밀다 보니까 손이나 발이 낑겨갖고 다치는 경우도 몇 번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이거는 제일 안전한 방법입니다.
제일 안전한 방법.
네.
기계를 아는 사람은, 이거를 만져본 사람은 이거 딱 보면 영상만 봐도 그냥 알 것 같아.
우리처럼 트렉터 35마력 쓰는 사람도 그런데. <laughs>
자, 안전핀 꼽습니다.
예, 안전표 그냥 이렇게 위에 딱 올라온 거에서 꽂고, 예, 그 유압, 응?
꽂고, 유압 꽂고, 꽂고,
유압 꽂고, 그 다음에 이제 조인트 연결하고. 야, 이 조인트 연결하는 것도 만만치 않다, 이거.
조인트 연결하고. 이 상태에서도 조인트 연결하기 힘든데, 예?
예, 그러니까.
사람 손으로 하는 거를 이게 얼마나 많이 엄청나게 인력을.
해야 되는데 농가에서들 보면은 트렉터 시동을 그냥 걸어놓고 작업을 하다가 안전사고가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도 <laughs> 작은 거지만 시동 걸어놓고 하는데, 그러네.
얼마 전에도 평택 인근에서 베일러 작업을 하다가 시동 걸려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하다 안전사고로다가 운명을 달리하신 분이 한 분 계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항상 농가 여러분들께서는 모든 작업을 하실 적에는 트렉터 정지 후에, 엔진 정지 후에 작업을 하는 걸 원칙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항상 보조 인력이 같이 참여를 해주시는 걸 작업 순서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끝났습니다.
다 끝났어요? 와, 대박이다. 이걸 지금 농기계를 만지는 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딱 느낌 알잖아요.
네.
이게, 그죠? 얼마나 힘든다는 걸.
일반적인 농가에선 트렉터 하나 가지고 모든 작업을 병행을 한다고요.
다 쓰죠. 그렇죠. 예, 맞아, 맞아. 예, 예.
집초기, 베일 작업, 그 다음에 그 운반 작업까지 같이 하다 보니까, 예.
트랙터, 로타리, <laughs> 쟁기.
근데 지금 여기는 여러 개로 같이 하니까 상관없는데, 일반적인 농가에서는 하나 가지고 하려니까 트렉터 작업기를 뗐다 달았다 하는 시간과 안전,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건데, 이 저희 후방 탈착기를 달므로 인해서 전에는 편리한 작업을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나 지금 편리한 작업을 떠나서 안전, 요즘에는 안전이 최우선이다 하는 얘기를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시간 단축, 작업 시간 단축을 우선하셔요.
안전.
안전과 편리와 시간 절약 이런 걸 하다 보니까 꼭 후방 탈부착기는 전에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했는데 지금은 꼭 필요한 기계다, 없으면 안 된다 하는 걸로다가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아, 이게 이제 이 후방 탈부착기가 사실 우리 농장에서 걸어서 10분 조금 더 걸려. 10분 진짜. 우리 밭에서는 이래 보이면 보여. <laughs> 근데 좀 거리가 가까운 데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올 봄에도 한번 촬영을 했고, 오늘도 이제 가져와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근데 이제 요게 가격대 이런 것도 있어 그래갖고 이제 보조 사업 같은 것도 혹시 되는 게 가능한가요?
아, 요 기계는 저희가 그 등록도 하고 검사 맡은 제품이고 농기계 책자에 올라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지자체 각 시군별로 보조 사업을 지금 해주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거는 저희 회사에서 농민들께 해드리는 게 아니고 각 지자체에서 정부에서 농민들께 드리는 거기 때문에
농기계 이렇게 구입하고 이럴 때 보조사업, 예, 보통 되는 거죠.
예, 각 시군이나 시청에 문의를 해보시고 만약에 보조사업이 안 되는 곳이 있다 그러면 보조사업을 건의를 하시면은 얼마든지 될 수 있고요.
예. 오케이, 오케이.
지금 충남의 모 시군 같은 데는 반값 보조를 해서 50% 보조가 되고요.
예.
전라도 어느 지역에서는 그 친환경 사업을 해서 전액 보조도 해준 데가 있어요.
와.